Agent Cobra Bubbles, we have a blue dog to catch.
이천이 년에 큰 호평을 받은 디즈니 애니메이션 릴로 앤 스티치의 실사 영화판이 오월 이십일일에 개봉했습니다. 삼월에 개봉한 백설공주를 비롯한 최근 디즈니 실사화 영화들의 흥행과 비평 모두 실망스러웠지만 릴로 앤 스티치의 시사회평은 상당히 좋은 편이었는데 과연 어땠는지 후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은하 연방의 과학자 점바 추키파가 창조한 불법 외계 실험체 육백이십육 호는 무적에 가까운 내구성과 슈퍼컴퓨터를 능가하는 지능, 그리고 포악하고 파괴적인 성격 때문에 창조주인 점바와 함께 은하 연방 연합의 재판에 서게 되고, 연방의장은 육백이십육 호가 우주의 질서를 어지럽힐 것으로 판단해 은하계 외곽의 행성으로 추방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러나 육백이십육 호는 호송 중 빨간 우주선을 탈취해 지구로 향하고, 연방의장은 지구 환경 전문가인 은하 연방 요원 웬디 플리클리의 감시하에 육백이십육 호를 생포하도록 점바를 지구로 파견합니다. 교통사고로 부모님을 잃고 소녀가장인 언니 나니와 함께 하와이주 키우아이에 사는 릴로 펠레카이는 사회복지사로부터 양육권을 인정받지 못할까봐 불안해하는 나니의 바램과는 다르게 사사건건 문제를 일으키다가 지구로 불시착한 육백이십육 호를 동물보호센터에서 데려오고 스티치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파괴적인 성격 때문에 구제불능에 가까운 스티치는 릴로를 만나면서 점점 온순해지지만 스티치를 잡으러 온 외계인들에게 쫓기게 되면서 벌어지는 내용입니다. 어렸을 때 원작 애니메이션을 정말 재밌게 봐서 이번 실사 영화를 매우 기대했기 때문인지 아쉬운 부분이 많았지만 최근에 나온 디즈니 실사화 영화들 중에선 가장 잘 만들었다고 느꼈습니다. 아쉬웠던 부분들부터 나열해보자면 애초에 극장용이 아닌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영화로 기획되었기 때문에 다른 디즈니 실사화 영화들보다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으로 만들어졌고 그만큼 원작에서 쳐낸 요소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제작비 일억 달러가 대부분 스티치의 컴퓨터 그래픽에 사용되었는지 다른 외계인들의 비중은 적은 편이며 원작에서 인간의 옷들을 걸치고 다닌 점바와 플리클리가 인간으로 둔갑할 수 있는 특수한 장치를 사용한다는 새로운 설정은 제작비도 아끼면서 나름 현실적인 각색이라고 생각했는데 외계인들의 비중이 적어지면서 원작의 빌런이었던 간투가 삭제되었고 간투와 비디오판 속편들에 등장한 햄스터빌의 역할을 특정 캐릭터에게 몰아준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원작과 비디오판 후속작 디즈니 만화동산에서 방영한 티비 시리즈에 등장한 모든 캐릭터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런 각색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이억 오천만 달러로 제작된 인어공주와 이억 칠천만 달러로 제작된 백설공주의 컴퓨터 그래픽이 불쾌한 골짜기가 느껴질 정도로 어색했던 것과는 다르게 본작의 컴퓨터 그래픽은 나름 괜찮아서 두 망작에 들어간 천문학적인 제작비를 릴로앤 스티치에 더 투자해서 처음부터 극장용 영화로 제작했다면 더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결말도 원작과 비슷하면서 약간 다른데 후반부를 보면서 설마 백설공주처럼 엔딩까지 이상하게 바꾸진 않았을까 노심초사했지만 개인적으로는 비디오판 속편의 결말이 떠올라서 나름 괜찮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외하면 원작의 주제와 분위기를 잘 살렸다고 느꼈고 특히 최근 디즈니 실사 영화들 중에서 가장 컴퓨터 그래픽의 수혜를 잘 받은 스티치가 애니메이션판을 찍고 나온 듯한 싱크로율로 놀라게 했고 원작의 공동 창작자이자 스티치의 성우를 맡았던 크리스 샌더스 감독이 다시 한번 스티치 성우로 복귀했습니다. 제작비 때문인지 원작만큼 큰 난동을 부리는 묘사가 나오진 않지만 이천 년대 초반 디즈니를 대표하는 귀여운 악동의 모습은 잘 살려서 다행이라고 느꼈습니다. 또한 본작으로 처음 데뷔한 아역배우 마이아 케알로아가 애니메이션판 릴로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면과 어린나이에 부모님을 잃은 상처까지 훌륭하게 소화해서 이후 활동이 기대되기도 했습니다. 원작과 동일하게 하와이 원주민 언어로 가족을 의미하는 단어 오하나를 통해 가족의 정서를 담고 있고, 나니가 동생 릴로의 양육권을 잃지 않도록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원작보다 조금 더 현실적으로 묘사되며, 특히 데이비드 이상으로 서핑 실력이 출중하고 대학에서 해양생물학을 전공하려고 한 수재였던 설정이 붙으면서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동생을 위해 헌신하는 소녀 가장으로서의 모습을 원작보다 더 부각시킨 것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원작에서 나니의 성우를 맡았던 배우 티아 카레레가 케코아 부인이라는 오리지널 캐릭터로 등장했는데, 처음엔 약간 뜬금없이 추가된 캐릭터라고 생각했지만 담당 배우가 과거에 연기했던 캐릭터에게 조언을 해주며 후반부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제작진의 나름 괜찮은 팬서비스라고 느꼈습니다. 영화의 배경인 하와이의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는 원작의 음악들이 그대로 나오는데, 특히 릴로, 나니, 스티치가 함께 서핑을 하는 장면에서 나오는 하와이의 롤러코스터 라이드, 영화 블루 하와이의 영향으로 릴로가 엘비스 프레슬리의 노래들을 즐겨 듣는다는 설정 때문에 삽입된 엘비스 프레슬리의 명곡들까지 다시 나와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릴로 앤 스티치는 스트리밍 영화로 기획되었던 태생적 한계 때문에 원작과 비교하면 아쉬운 부분이 많은 실사판 리메이크지만, 최근에 나온 디즈니 실사화 영화들이 싹 다 처참한 완성도로 악평이 자자하기 때문에 그나마 원작의 분위기와 주제를 잘 살린 괜찮은 영화라고 느꼈습니다. 원작은 비디오판 속편과 다른 실험체들이 등장하는 애니메이션 시리즈까지 나왔는데, 실사판 또한 비슷한 내용으로 속편들이 제작될진 아직 밝혀진 바가 없지만 디즈니가 워낙 돈 되는 아이피들에 환장하는 돈미새 기업이기 때문에 본작의 성공 여부에 따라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백설공주의 처참한 흥행 실패로 인해 이억 달러가량의 손해를 보게 되자 디즈니에서 라푼젤의 실사판을 비롯한 실사화 시리즈의 제작을 일시 중단하겠다고 발표했는데, 내년 칠월 개봉 예정으로 현재 촬영 중인 모아나 실사판의 성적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릴로 앤 스티치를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